경태씨, 미안. 오늘 저녁 못할 것 같은데 대충 먹고 있을래? 영훈이 목욕이랑 밥도 좀 부탁해. 그래, 알겠는데 왜 그래? 밤중에 무슨 용건이라도 생겼어? 아니, 영훈이랑 같은 유치원의 엄마 말이야. 주원이 엄마인데 육아 문제로 좀 골치 아픈 일이 있나 보더라고. 주원이 엄마? 처음 듣는 애 이름이네? 얼마 전에 이사 온 가족인데 애 엄마가 남편이랑 이혼해서 싱글맘이거든. 근데 아무래도 엄마 혼자 어린애를 키우니까 그런지 너무 힘들어하더라고. 그래서 얘기 좀 들어주려고. 아, 그렇구나. 당신이 그렇게 급하게 갈 정도면 엄청 힘들긴 한가 봐. 알겠어. 집은 신경 쓰지 않아도 돼. 천천히 다녀와. 고마워. 그럼 당신 돌아오면 바로 나갈 테니까 부탁 좀 할게. 그래, 조심해서 다녀와. 3일 후. 여보, 오늘도 부탁 좀 할게. 주원이 엄마가 힘들어해서. 아니, 오늘도? 3일 연속이잖아. 그 사람 괜찮은 거 맞아? 너무 당신한테 의존하는 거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그냥 이혼해서 좀 힘든가 봐. 전 남편이 바람을 피워서 주원이랑 주원이 엄마까지 다 내쫓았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 나랑 대화하면 스트레스가 많이 줄어든대. 안 그래도 요새 많이 밝아졌어. 그니까 조금만 더 도와주고 싶어. 그래, 뭐 알겠는데 당신이 요즘 집을 자주 비워서 영훈이도 외로워하니까 적당한 선에서 끊어줘. 알겠어. 근데 동갑인 애를 키우는 입장에서 보고만 있기 힘들더라고. 당신이랑 영훈이한테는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이런 건 원래 서로 도와줘야 하는 거니까. 주원이 엄마가 기운을 되찾을 때까지만 조금만 더 참아줘. 미안해. 그래, 뭐 당신 생각이 그렇다면 알겠어. 그래도 너무 깊게 빠지지는 마. 알겠다니까. 그럼 다녀올게. 너무 늦게 오지 말고. 알겠어. 2달 후. 안녕. 미안, 지금 일어났어. 영훈이 유치원 보내줬지? 고마워. 지금 일어났다니. 아니, 당신 또 아침까지 이러고 있어? 또 주원이 엄마랑 아침이 되도록 마신 거야? 좀 적당히 해야지. 언제까지 그 사람이랑 그러고 있을 건데? 어쩔 수 없잖아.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몰랐고 술도 들어가서 졸려서 그대로 좀 졸았더니 아침이더라고. 지금 간다니까 그러네. 당신 요새 그 사람이랑 너무 자주 어울려. 일주일에 거의 4번은 나가고 있고 그중에 절반은 꼭 아침에 돌아오잖아. 그 사이에 영훈이고 집안일이고 다 내가 보고 있고 그 사람한테 밥 사준다 뭐 한다 하면서 돈도 꽤 많이 쓰고 있잖아. 적당히 하라니까? 왜 말을 그렇게 해? 지금 주원이 엄마 엄청 힘들어한다니까?
남편이 바람 피우고 집에서 쫓겨나기까지 하고 애 키우느라 얼마나 힘들어하는데 얘기도 좀 들어주고 스트레스 해소도 시켜주고 해야지. 그리고 내가 선의로 놀러 가자고 하는 건데 주원이 엄마한테 돈 내라고 하는 건 좀 아니지 않아? 그렇다고 해도 좀 심하잖아. 아무리 그 사람이 중요하다고 해도 아직 서로 알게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잖아. 무슨 절친도 아닌 사람을 위해서 자기 가족을 등한시하고 생활비까지 끌어다 쓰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좀 이상하잖아. 아니, 그냥 방치하면 아들이랑 같이 무슨 일을 벌일지 모르잖아. 나도 아들이 있는 부모로서 그냥 보고만 있을 수는 없단 말이야. 아무리 그래도 몇 달씩이나 그러고 있을 필요는 없잖아. 오히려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면 전문시설이나 병원 같은 곳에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한번 상담해보라고 하는 건 어때? 병원 얘기도 해봤는데 그냥 병으로 취급하더래. 주원이 엄마는 병이 아니라 그냥 조금 지쳤을 뿐인 거고 일도 못 쉬니까 병원도 그리 쉽게 못 다녀. 근데 생각해보면 그 사람도 참 이상해. 싱글맘에 돈도 없고 애 키우는 거 힘든 거 알겠는데 남의 집 애엄마를 매번 불러내서 오랫동안 잡아놓고 돈도 내게 만든다고? 자기 아들이랑 동갑내기 애도 있는 거 뻔히 알 텐데 좀 이상하잖아. 오란다고 매번 가는 당신도 당신인데 이건 좀 도를 넘어선 것 같으니까 이제 연 끊어. 연을 끊으라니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건데? 잘 들어. 이게 마지막 경고니까. 당장 그 사람이랑 연 끊어. 지금처럼 가정을 소홀히 하고 말도 안 통하고 개선의 여지도 안 보인다면 나도 생각이 있어. 육아 문제로 힘들어하는 사람을 그냥 모른 체 하라고? 주원이 엄마는 바람 피운 남편한테 버려져서 많이 힘들다니까 지금? 그냥 얘기 조금 들어주겠다는 게 다인데 그게 뭐가 문제라는 거야? 내 친구 관계에 왜 당신이 일일이 간섭을 하냐고! 당신 친구 관계에 간섭을 할 생각은 없지만 남자 관계에는 간섭할 권리가 있지 않나? 뭐? 남자 관계? 무슨 소리야? 주원이 엄마는 당연히 여자지. 됐어. 당신이 태도를 고치거나 솔직하게 말하면 아무것도 모른 채 하면서 넘어가 줄까 싶기도 했는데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네. 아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설명 좀 해줘봐. 이미 다 알고 있다니까. 당신이 말하는 주원이 엄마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잖아. 그리고 얘기 들어주겠다고 거짓말하고 남자 만나고 다닌다는 것도 알아. 아, 뭐라는 거야? 내가 거짓말을 하고 남자를 만난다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건데? 거짓말이라도 그런 적 없다고는 안 하네. 왜 그렇게 생각했냐고? 당신이 그 수상한 인간이랑 어울리기 시작한 시점부터 벌써 2달이나 지났어. 당연히 나도 이것저것 알아보지 않겠어?
어? 뭘 알아봤는데? 처음에는 그 애 엄마라는 작자가 어떤 사람인지 찾아보려고 하다가 영훈이를 데리러 간 참에 유치원에 물어봤거든. 근데 신기하게도 영훈이 반에도 다른 반에도 주원이라는 이름을 가진 애는 없다고 하더라고. 뭐? 그럴 리가 없어. 뭔가 착각한 거 아니야? 다른 반 선생님한테도 물어봤는데 그냥 영훈이랑 동갑이 아니더라도 원 전체를 통틀어서 주원이라는 애는 없었어. 당신이랑 친한 애엄마한테도 물어봤는데 당신이 뭐 새로운 애엄마랑 친해졌다는 얘기는 못 들었다고 하고 요새는 얘기도 잘 안 하고 급하게 돌아가는 모습이 영 이상하다고 했어. 그래서 나는 흥신소에 조사를 의뢰했지. 흥신소? 언제 그런 걸... 거의 한 달 전부터야. 흥신소라는 게 정말 장난 아니더라. 사진도 딱 찍어주던데? 당신이 남자랑 모텔 들어가는 장면으로다가. 거짓말하지 마! 그럴 리가 없어! 그리고 당신이 상간남이랑 주고받은 카톡 내용도 다 조사했어. 아는 애엄마라고 하니까 그냥 믿더라. 걔 아무것도 몰라. 너무 자주 만나는 거 아니냐. 웃겨 죽겠네. 라고 했었던가? 다 알고 있어. 그렇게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 그럼 대체 왜? 왜 바로 말을 안 했냐고? 그래도 당신이 영훈이 엄마니까. 이혼하는 건 영훈이를 위해서라도 안 좋을 것 같아서 고민했었거든. 근데 조금의 반성도 없이 거짓말만 하면서 우리를 속인다면 그냥 없는 편이 더 나을 것 같아. 이혼하자. 아니, 잠깐만. 알겠어. 솔직하게 다 말할게. 그니까 이혼만은 제발 안 돼. 이미 당신한테 들을 얘기는 없어. 외도 증거도 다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와서 솔직하게 말해봐야 늦었어. 잠깐만, 우리 얘기 좀 하자. 바로 집으로 돌아가서 퇴근하는 거 기다리고 있을게. 집에서 기다려봐야 나랑 영훈이는 없어. 지금 영훈이 데리고 본가로 가는 중이니까. 이미 지하철 아니야. 뭐? 본가로? 응. 아, 참고로 니네 본가 말하는 거다. 일단 장인 장모님께 네가 해온 짓을 다 말씀드려야 하니까. 아니, 잠깐만 있어보라니까. 부모님한테까지 알릴 필요는 없잖아. 이혼하는 건데 누가 잘못한 건지는 확실하게 해둬야지. 참고로 내 쪽 본가에는 여동생을 통해서 다 말해놨어. 얘기할 게 있다면 친정으로 와. 물론 이혼할지 안 할지에 대한 얘기가 아니야. 영훈이 친권이랑 위자료 얘기지. 도망쳐도 소용없어. 이미 처남이 너를 데리러 가고 있거든. 헉, 뭐라고? 아니, 제발 이혼만은 봐줘. 뭐든 다 할게. 이렇게 부탁하잖아. 이미 당신은 신뢰를 잃었어. 입만 열면 거짓말인데 뭐. 그럼 슬슬 도착할 때 됐으니까 이따 보자. 그 후.
그 후 미나는 처남에게 붙잡혀 친정으로 끌려왔다. 나는 영훈이 양육권만 받으면 위자료는 따로 필요 없다고 말했지만 장인 장모님이 울면서 사과하고 미나가 위자료도 내도록 하겠다고 약속해 주셨다. 미나는 불만을 토로했지만 장인 장모님께 크게 혼나고는 결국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고 받아들였다. 미나는 이제 부모님과 함께 살며 내게 위자료와 양육비를 지급하기 위해 부모님의 감시를 받으며 형님 회사에서 일하게 되었다. 나도 다시 본가로 돌아가 부모님과 여동생의 손을 빌리며 육아를 하고 있다. 영훈이도 갑자기 엄마가 사라져서 불안해했지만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다시 안정을 되찾았다. 나도 앞으로는 영훈이만 생각하며 열심히 살 생각이다.